네, 서현역에 나왔는데 콜이 하나 올라와서 갈게요. 이게 어디야? 동백에 가는 콜이거든요. 네, 일단 네, 도착했고요. 일단은 뭐 월요일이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빨리빨리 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뭐 단가 이 정도면 양호. <laughs> 요즘은 이제 그 동백이 비싸게 나와야 한 4만원 정도 나옵니다. 근데 4만원을 거진 못 본 것 같아요. 35,000원, 뭐 콜이 좀 많을 때 4만원 그렇게 날아가는 것 같아서 일단은 여기 네, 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입니다. 예. 6월 1일 토요일이었죠. 그 다음에 뭐 5월 말일 금요일이었고요. 이틀 연속 일을 했고 영상도 찍었는데 영상은 못 올렸어요. <laughs> 지금 여기 이제 동백역 있는 곳이에요. 동백역 있는 곳이고, 요즘 뭐 그 역북동이나 이런 데도 콜이 그렇게 시원스럽게 뜨진 않아 가지고 그냥 여기 동백역 근처에서 콜을 잡아서 나가야 될 것 같고, 동백이라든지 뭐 이런 데 오면 왠지 외곽에 나가는 콜이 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으면은 뭐 상가동이라든지 이런 데 콜이 뜨더라도 지하철 타고 움직여 가지고 또 바로 갈 수 있는 방법도 되게 많고요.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요. 상가동에 요콜, 상가동에서 뭐 단가가 있는 콜도 몇 개 뜨긴 떴는데, 제 입장에서는 일단 착지를 고려해야 될 것 같아요. 한 40분 정도 걸렸어요. <laughs> 네, 방교동에 도착했어요. 회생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예, 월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너무 안일한 행동을 했어요. 예. 아까 저기 뭐야, 그 동백에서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 와서 완전히 망가졌어요. <laughs> 회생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 11시 31분인데 콜이 나올 때 나갔어야 되는데 콜이 없어요 지금. 네, 어쩔 수 없네. 결국은 고독을 갑니다. 아, 진짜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요. 네, 도착은 했어요. <laughs> 고덕 국제도시에 왔어요. 제가 얘기하는 동안 밑에 이제 콜들이 나갈 거예요.
방교동을 너무 기대를 했고, 방교동에 솔직히 콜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11시 이전에 나왔어야지 맞는데, 그 전에 착지도 괜찮고 뭐 단가는 월요일이니까 언제나 월요일이니까 좀 무시하고 타야 되는데, 방교동이라서 제가 또 거기에 또 기대감이 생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타이밍을 놓쳤고, 11시 넘어가면 어떻다 그랬죠? 예, 콜 단가도 별로이면서 콜이 없어질 거라고. 콜이 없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그래서 결론은 어쩔 수 없이 고덕에 왔는데, 요즘 고덕 국제도시가 상당히 콜이 안 좋아요. 예, 상황적으로 되게 안 좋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근래 들어서 요거 이제 다 제 실수죠. 이렇게 폭망해 본 적은 근래 들어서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아직 일이 끝나진 않았지만 물론 이제 반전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있는데, 오, 오늘 너무 무기력했는데요, 진짜로. 딱딱딱딱 연결해서 탔으면은 뭐 평소와 똑같이 기본 머리는 하고 있을 시간인데, 지금 시간이 12시 32분입니다. 거기에다가 고독이에요. 고독. 고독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고독이 예전에는 콜이 상당히 좋았죠. 예, 좋아지려고 하다가 고독 자체가 지금 완전히 망가져 있어요. 예. 네, 조용합니다. <laughs> 여기가 막 활성화 들라는 찰나의 맛이 간 도시? 예. 네, 콜이 너무 없어서 동네 삥바리 하나 타요. 타야지 뭐 어떡해. 놀면 뭐 하겠습니까? 오늘 완전히 망했는데. <laughs> 좀 이따가 다시 요 자리로 올 거예요. 다시 요 자리로 와서 뵈면 돼요. 네. <coughs> 떠났던 곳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일단. 그래도 아까 이 구독자분 한 분 계셨는데 빠져나가셨는지 안 보이시네요. 다행이네. 인천분이라고 그러셨는데. 네, 오늘 완전히 호되게 걸렸는데요. <laughs> 예, 순간의 실수로 인해서 방교동에서 너무 마음을 놓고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평소대로 하던 대로 했으면 되는데, 너무 오늘 삑사리 치고는 상당히 큰 삑사리였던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고덕 국제도시 같은 경우 요즘 이제 콜 상황이 상당히 안 좋다는 거, 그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이제 여기로 오게 됐는데, 오늘은 근래 들어서 상당히 고생만 하고 완전 대폭망의 날인 것 같습니다.
예, 6월 달에 들어서 저기 토요일 날은 제가 일을 했고요. 토요일 날 하고 뭐 금요일 날은 그럭저럭 뭐 평균치를 한 것 같은데 6월 달 들어서 이제 첫 월요일 날 이렇게 고생을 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콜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콜이 없는 곳에 제가 온 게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제 패턴이 중요한 건데 제가 이제 그 방교동에서 상당히 좀 조금의 탐욕과 욕심을 부려가지고 그렇게 되지 않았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어찌됐든 간에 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6월 초에 이렇게 실패한 만큼 6월 달에 내내 꼭 잊지 않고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죠. 오늘 여러분 또 저같이 똑같이 고생하신 분도 계실 거고 또 잘 타신 분도 계실 텐데요. 좌우지간 이따 저녁 때 화요일부터는 열심히 잘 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요. 지금 시간이 5시 15분, 5시 반쯤에 여기 이제 야탑에 가는 광역버스가 와요. 그 버스 타고 올라가려고요. 그게 제일 빠릅니다. <laughs> 지하철보다 그게 빠른 것 같아서요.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이따 저녁 때 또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가래. 우리들은 기다렸지만 이 시간들을 fuck that let it go. 뭔 말인지 알아 다. 우린 저 위로 가래. 나는 저 위로 가래. 우리들은 기다렸지만 이 시간들을 fuck that let it go.
JP.
You don't know low life, full life, got a fuck chain low life, full life, I don't give a fuck low life, full life, I just wanna fuck, I don't let it go. You don't know low life, full life, got a fuck chain low life, full life, I don't give a fuck low life, full life, I just wanna fuck, I don't let it go.